안녕하세요. 오늘은 XM3 스마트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알다시피 스마트키는 이렇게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해지, 또 도어 잠금, 트렁크 열 때 쓰는 문, 그리고 내 차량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게끔 헤드램프가 들어오거나 소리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트라든지 주차장에서 차를 찾기가 어려울 때는 이 스마트키를 이용해서 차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은 헤드램프가 들어오게 됩니다. 한번 눌렀더니 제 차에만 헤드램프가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헤드램프는 꺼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렀더니 불이 들어오고 다시 한번 누르면 꺼집니다. 주차를 어디에 했는지 헷갈렸을 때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찾으면 되고 2초간 누르면은 소리도 납니다. 띠띠띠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 주차장에서 내 차 위치를 모를 때 헤드램프를 이용해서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마트키를 가지고 차 근처에 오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기 때문에 이 설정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차박을 간다거나 아니면 차량 근처에서 일을 하실 때 자꾸 문이 열리고 닫히고가 반복되시는 분들은 이 핸즈프리 잠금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이 열리고 닫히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해제하는 방법은 설정, 그 다음에 차량 구성, 이 밑에 쪽에 액세스에 들어가시면은 이 중에서 핸즈프리 잠금 및 잠금 해제를 off로 해주시면은 스마트 키를 가지고 차에서 멀어져도 문이 잠기지 않고 또 가까워져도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이 기능을 사용할 때는 ON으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핸즈프리 잠금을 off로 바꿔놓고 한번 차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m 이상 떨어져 있지만 자동으로 문이 잠기진 않습니다. 가끔 창문을 열고 내렸을 때는 문 도어 닫힘 버튼 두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스마트 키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 안에 있는 리튬 건전지가 다 닳아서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직접 교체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르노 삼성 어플에 보시면은 한번 무상으로 배터리를 교체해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교체하셔도 되고 비싸진 않으니까 직접 교체하셔도 됩니다. 교체하는 방법은 스마트 키를 돌려서 이거를 아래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딸까닥 소리가 나고 그대로 열어주시면은 내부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건전지 교체할 때는 이 검은 플라스틱을 제거해 줍니다. 제거해 주시면은 이런 리튬 건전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쉽게 빠지니까 배터리가 없을 때는 이 리튬 건전지를 구매해서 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CR2032H라고 적혀 있습니다. H가 적혀 있는 것도 되고 안 적혀 있는 제품을 사도 괜찮습니다. 금액은 비싸지 않고 한 1,000원 정도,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하니까 미리 사놓으시고 나중에 교체하시면 됩니다. 보통 한번 끼면은 한 1, 2년 정도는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스마트키가 작동이 안 될 때는 이 건전지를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문이 안 열릴 때는 이 자동차 키를 가지고 차량을 열 수도 있고요. 다시 낄 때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아까 검정 플라스틱, 이 모양으로 껴주시면 됩니다. 다시 플라스틱을 눌러주시면은 교체가 가능합니다.